이게 10시 30분인데 지금 오시고 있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또 계실지도 모르는데 일단 저희가 시작하고 하겠습니다. 저희 43기 총무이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일산에는 조금 비가 왔었는데 오늘은 구름 한 점 없습니다. 날씨가 매우 좋은데 바라보면은 되게 또 그늘도 많고 또 햇빛도 맞으면서 하여튼 오늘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오늘 오신 되게 선후배님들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넘버원 19기 이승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0기 심재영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3기 심재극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모님도 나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23기 최상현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5기 조형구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5기 최종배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25기 함영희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7기 조영춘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7기 최선춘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28기 김동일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30기 권영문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30기 정선숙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확실히 저게 대한민국은 아가씨들이 있어야 됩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확 살아요. 32기 이석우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네, 이석우입니다.
32기 이영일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영일입니다.
32기 이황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네, 이황입니다.
32기 최상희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35기 장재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38기 김병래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여기냐?
아, 예.
오늘 처음 나오셨는데요. 38기 최선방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산악회하고 영인철이 크로스 한다 그랬잖아요. 오늘 저기 처음으로 산악회 40기 최기영 사무총장님 나오셨습니다.
40기 최기영입니다.
43기 저 김창우 나왔습니다. 지금 회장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NCT 워킹클럽 20기 재건성 인사드립니다. 너무 비 오는 중에도 즐겁게 잘 걸었습니다. 오늘도 어제 날씨에 비해서 오늘 비가 오리라 생각했는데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 또 오늘은 264차 워킹 264차입니다. 오늘 걷는 코스는 한 10km 정도 거리에 누적 킬로미터는 1772km 되겠습니다. 걷는 데는 그렇게 힘들지 않으니까 바로 이제 안양천과 한강을 힐링하면서 걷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안양천을 걷다가 한강하고 합치는 데서 한강 선으로 내려가다가 저게 그 선유도 공원 앞에서 점심 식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를 마친 후에 선유도 공원 들어가서 거기서 한 40분 정도 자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서 뭐 놀기도 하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또 거기에 저게 카페도 있습니다. 뭐 카페에서 차 한잔 드실 분 드시고 그리고 모여서 당산역에 뒤풀이 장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늘 제가 주류를 정확하게 사온 것 같습니다. 필요한 거 하나씩 다 드릴게요.
소주 한 병 해. 난 소주, 난 소주 막걸리는 니 넣어. 자, 야, 선수가. 이거 넣어줘.
에이,
넣었어? 좋아.
오빠 여기 내 거 여기 안 들어가. 내 거 들어가.
언제 잡으려 그랬나?
이리 갔더라? 이리 갔더라? 이건가? 이리 갔나? 모르겠다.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끝까지 한번 걸어봤었는데, 아, 이거는 좀
마스크 있어요. 저 같이.
근데 길더라고.
아니, 아니, 나 그냥.
대한민국 뭐 저 욕심 내려가서
그
아니.
잘 치다 치면서.
그 식자용
볼링 그 아이디어가 참 좋아요. 그리고 통에다가 그렇게
근데 그게
똑바로 가가지고
예전에 예우중국 아세요? 예우중국 있는 거 알아요?
나와가지고 얘기하지. 따질 건 따지고 말할 건 말하고 그래야지. 기운이 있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기운이 있다고.
가만히 또 더 들어가면 폭발해요. 지금 우리가 없어지면 좋거든. 아니 근데 모자가 왜 이렇게 이뻐요, 모자.
옷에 겨울로 와요. 아니 자기 일로 와, 빨리 와. 오빠 빨리 와.
오빠 일로 와.
이쁘게 괜찮아?
오늘 완전 소풍이네, 그죠?
완전 손수기만 살아있네.
오늘 완전 소풍이야, 소풍.
아, 손수기만 아주 꽃밭에서 노네.
자기 맘대로 해.
아니, 창원 총무. 저 뭐야, 현수막 어디서 다시 하려고? 여수 한번 다시 찍지, 장민에서.
예, 이제 갈 때.
갈 때 여수 한번 마지막으로, 여 한번 딱 해가지고, 요 나무도 좋다, 이쁘다, 여수.
갈 때 여기서 다 예, 손으로 못 들어가니까 여기서
그리고 여수 하나 찍고. 예, 예. 아, 그러니까. 오케이.
가리지 말래잖아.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둘, 셋. 아유, 어쨌든 동영상은 나중에 한방 찍어주세요.
어, 그래, 그래. 자, 찍습니다. 에어컨 팍팍 해요.
자, 선배님 조용히 잠깐만요. 선배님 잠깐. 자, 선배님 박수 두 번. 박수 두 번. 자, 선배님 잠깐. 이게 저기 오늘 이 자리를 수고하기 위해서 우리 서울 동창회 35기 이용규 회장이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35기 서울진흥재단 이사장님께서 박수 주십니다. 자, 술 다 치우시고요. 그리고 우리 저기 오늘 더운 날에 즐겁게 오늘 소풍을 했는데요. 우리 S워킹 클럽 저기 최선준 회장님께서 건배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아주 더위가 고생 많았습니다. 저도 더운 날에 이렇게까지 더울 생각을 해도 감탄합니다. 저도 그냥 헉헉 가다가 중간에 도망가려고 그랬어요. 25기 겨울 선배들이 턱대장 그런 가운데 하여튼 오늘 잘 먹고 오늘 정코라 나와 뒷불에 제가 건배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건배사는 우리 워킹클럽의 발전을 위하여 하면 세 번만 하면 됩니다. 우리 워킹클럽의 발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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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서울동창회 회장 35기 이문규입니다. 진작에 제가 이렇게 좀 워킹클럽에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린다는 게 이상하게 뭐 행사가 겹쳐서 못 오고 이렇게 왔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더운 날씨에 오늘 이렇게 소풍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하여튼 우리 워킹이 특히 우리 동호회에서 이제 뭐 워킹클럽 동호회인데요. 하여튼.
잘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자, 건배하겠습니다. 자, 우리 강릉제일고등학교 서울동창회 워킹클럽 우리 저 회원님들 가정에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위하여!
선배님 이제
예, 안녕하세요. 저 46기 이칠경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 서울동창 산악회 사무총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워킹 클럽에도 열심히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건배사는 오늘 함께해서 너무 좋아가지고 해피 투게더로 하겠습니다. 제가 해피하면 투게더 하시면 됩니다. 자, 잔 들어주시고요. 해피!
이제 새로운 건배사 나오세요.
뭐 건배하라니까 오늘 건배는 원더풀입니다. 원하는 것보다 더 일이 술술 잘 풀리고 원더풀! 원더풀!
아, 감사합니다. 그냥 식사하기 쉬운 거. 강릉 제일고를 위하여. 이렇게 위하여.
예, 예. 아, 이제 다 아시네.
명석한 전통의 우리 학교는 이곳에 희망과 함께 있도다. 지식의 열매를 맺어주는 우리 모교, 우리 모교의 영광
작곡가하고 작사가 결정됐잖아.
용맹 육가 준비! 용맹 있게 하나, 둘, 셋, 넷. 용맹 있게 함께 나가자. 굳센 일고 용사들아, 너의 힘을 다 합하여 너의 대적 물리치고서 야 함께 나가자. 야 함께 나가자. 랄랄랄라 랄랄랄라 힘을 합하여서 함께 나가자. K C S K C S K K C H H 브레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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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고. 야!
명문이다.
아, 죄송합니다.